당겨버리면은 다 굉장히 약하게 나오거든요.
이게 만약 제설 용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네.
이거를 중간에 떠 있으니까 안 되는구나. 주로 얘를
지금 풀고 메뉴는 전혀 없으니까 메인 파워, 레이저 발생 이렇게 주시고 이쪽에서 보시면 스위치 쏴주는 거 보여줘요. 네, 체크하는 거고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세트을 누르면 네 가지를 다 변경하실 수 있어요. 누르면 빨간 초록불이 이렇게 내려가죠. 바꾸시고자 근데 이제 와이어가 이 선 중간에 있는 게 가장 좋아요.
그렇죠.
와이어가 만약에 이게 선 중간에 없다 그러면 여기를 푸신 다음에 돌아가요. 돌려서 가운데 맞추고 다시 조여주시면 돼요. 맞추고 옮겨놓고 털어주시고 뗄 때는 누른 상태로.
그게 조금
누른 상태로.
그거 이외에는 큰 저건 없는 것 같은데.
예. 그리고
놓고 떼니까 붙어버리네.
예, 그래서 누른 상태로 떼주셔야 돼요.